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른 종목 살펴보기, 다른 종목이라 하기엔 좀 그러긴 한데 한 배를 탄 메디포럼 제약이죠. 메디포럼 제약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를 구독해 주신 분 같은데 실명으로 추정되는 분들 닉네임은 제가 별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어떤 뭐가 있을까봐. 근데 오늘은 그렇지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최근에 저를 보기 시작하신 분 같습니다. 메디포럼 제약을 약 3년 전에 매수했습니다. 언제 팔아야 될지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봐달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봐달라고가 아니라 이렇게 댓글로 제가 적어달라는 그런 투였는데, 사실 제가 댓글로 어떤 문서로 이렇게 명시를 하면서까지 얼마에 파세요? 뭐뭐 한다면 얼마에 파세요? 이런 거를 저는 전혀 원하지 않습니다. 네, 저 실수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또 적중률이 높지 않을 겁니다. 별로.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며칠 전에 올린 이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 엑셀에서 제가 나름 만든 자료들 쭉 얘기를 하면서 이러이러한 생산 능력이 있고 주요 제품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계약 금액, 계약 내용, 그리고 생산 설비, 그리고 연구개발 실적, 항암제, 파킨슨, 치매, 고혈압, 그리고 연구개발 완료 실적, 그리고 판매 종료되어 있는 애들 관련해서 뭐 돈이 좀 당분간은 에이치엘비 자금이 좀 필요할 것 같다, 뭐 그렇게 말씀도 드렸었고, 연구개발 실적도 있고요. 그리고 기타 연구개발 실적 뉴스 업데이트도 좀 했었고, 키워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온성 액체가 좀 되게 특이한 것 같고 기술력도 좀 있는 회사인 것 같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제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사람마다 입장의 차이가 당연히 있을 겁니다. 주식은 특히 그게 심해요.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주식이 반드시 이렇게 쭉 상승을 100% 한다는 보장이 있으면 혹은 95% 상승한다는 보장만 있어도 사람들 생각은 다 비슷할 겁니다. 그렇지만 주식은 안타깝게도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면 다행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 한 10% 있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때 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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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산 사람 생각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때 산 사람일지라도 자기가 집이랑 처자식 뭐 장기까지 팔면서 이때 산 사람이 있을 것이고, 자기가 뭐 용돈 받아서 뭐 과자 하나 살 돈, 커피 한 잔 살 돈 그런 거 모아가면서 안 쓰고 그냥 그 돈을 여기에 넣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똑같이 이 지점에 산 사람들일지라도 생각은 다 다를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댓글 남기실 때 좀 신중하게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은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잠시만요. 아까 닉네임이 뭐였죠? 아, 그렇지님. 닉네임도 상당히 뭐 이렇게 뭔가 의미가 있어 보이시고 프로필 사진도 뭔가 의미가 있어 보였습니다. 3년 전에 메디포럼 제약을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 진짜 축하드립니다. 제 구독자분들 역시 다 대박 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일단 그렇지님이 뭐 이때쯤 들어오셨을 것 같아요. 이때쯤 들어오셨다고 치면은 높게 잡아도 평단이 한 7,500원에서 한 7,000원에서 7,500원 혹은 뭐 6,000원대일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뭐 이때도 조금씩 매수를 하셨을 가능성이 크고요. 6,000원대라고 하면 지금 300% 정도 수익인데 약 250% 정도라고 잡고, 이때가 제일 힘듭니다. 사실은 저도 어떤 종목에서 뭐 100%, 200% 이렇게 수익률이 찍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 못 팔았어요. 근데 꼭 참고를 하셔야 되는 거는 모든 주식은 이렇게 오르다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시를 하나 보자면 얼마 전에 약 2000%가 상승을 했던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아주 큰 재료가 있고 실적이 좋은 회사일지라도 항상 이렇게 급등 후에는 조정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잘 버텨주면 여기서 한 번 더 시세를 주고 전고점까지 갈 수도 있겠지요. 신풍제약처럼 신풍제약도 이런 식으로 가서 이때만 해도 사람들이 이제 끝물이다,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버텨주고 버텨주다가 다시 상승을 해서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때라고 해도 이 사람들이 이때를 추억하면서 매도를 못 치진 않을 겁니다. <clears throat> 신풍이든 엑세스바이오든 매수 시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매수 시점. 이때 산 사람들이 이 시점일 때 자기 계좌를 보는 관점, 이 시점일 때 자기 계좌를 보는 관점 다 다를 겁니다. 제가 메디포럼 제약을 3년 전에 만약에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 저는 매도를 안 할 겁니다. 예, 혹은 필요한 자금 어느 정도만 좀 매도를 칠 겁니다. 제가 만약에 3천만 원이 뭔가 이렇게 필요하다 그러면 한 1,500 정도만 매도를 치고 나머지 금액은 가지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단타를 좀 치고 싶다, 매도를 하고 나중에 좀 하락할 때 다시 들어오고 싶다, 그렇다면은 이 5일선이랑 이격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단순한 관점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꼭, 꼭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 거래량이랑 어떤 일봉과 5일선, 21선의 관계를 좀 보시면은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서 5일선이랑 많이 벌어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때쯤 한번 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팔았다. 여기에서 팔았어요. 왜냐면 5일선하고 좀 벌어졌죠. 여기서 팔았다. 그렇다면은 이때 좀 후회는 되시겠지만 다시 하락하고 하락하면 여기보다는 좀 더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예, 그 정도로 좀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거래량도 좀 보셔야 됩니다. 거래량도 좀 이렇게 많이 터질 때 막 이렇게 흔들면서 오르잖아요. 호가창 보면은 체결이 어마어마하게 될 겁니다. 예전 뭐 2년, 1년 전, 뭐 불과 몇 달 전에 비해서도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계속 갈 것처럼 이렇게 가는데, 적당히 이렇게 내가 수익권이다 하면은 한 번에 파지 마시고 일부씩 조금씩 팔아보세요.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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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칠 때마다 조금씩 파신다든지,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상한가를 못 찍고, 상한가 찍으면 뭐 다행인데 못 찍고 내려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있으면 그때는 더 이상 뭐 사거나 팔거나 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보세요. 며칠 정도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조정을 거치게 돼요. 조정 거칠 때 그냥 이론적으로 그냥 보면은 5일선하고 21선이 이렇게 만날 때 이때쯤 다시 이렇게 매수해 보거나, 아니면 만날 것 같을 때 요때쯤 한번 매수해 보거나 조금만 일부 현금 남겨두시고요. 왜냐면 여기에서 또 하락을 할 가능성도 있어요, 분명히. 뭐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50% 정도의 수익이기 때문에 그게 뭐 1000% 가면 좋긴 하겠지만, 그리고 평단가가 그렇게 낮다면 저는 일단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막 급하게 매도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때랑은 전혀 지금 경영진 자체가 많이 바뀌었고 회사가 돈이 없던 상태에서 돈이 얼마든지 돈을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그리고 그만큼 기술력도 있고요. 혹은 이 가격 기준으로 매도 시점을 잡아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17,500원이다. 그러면 사람들의 심리가 또 있거든요. 예를 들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보시면은 50대 1로 액면 분할을 하기 전에는 100만원, 110만원, 120만원, 130만원, 150, 150을 뚫으면 사람들 심리가 완전히 바뀌죠. 150만원을 뚫었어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 200만원이야 이런 식으로 바뀌죠. 50대 1로 액면 분할을 한 후로는 5만원 정도가 가장 큰 심리적인 어떤 방어선이었어요. 근데 5만원을 뚫고 6만원까지 갔습니다. 그 다음 6만원에서 한번 크게 부딪혔죠. 그 다음 다시 떨어질 때 43,000원 정도까지 간 것 같아요. 45,000원이라고 보시고 45,000원, 그 다음에 다시 5만원 언저리에서 놀다가 다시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렇게 물론 시가총액으로 보면 뭐 다를 수 있긴 한데 이 가격선으로 기준을 크게 크게 잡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메디포럼제약 이대로 가면은 2만원도 갈 것 같다. 19,400원인데 2만원 한번 터치할 것 같아. 그러면 2만원 언저리에서 많이 흔들 거예요. 그러다가 경고 풀리고 뭐 하고 나서 더 날아갈 수도 있고요. 혹은 2만원 이렇게 터치했다가 쭉 빠질 수도 있고요. 그래, 2만원이야. 2만원은 무조건 팔자. 그냥 돌아보지 마시고 자동 매도를 차라리 걸어 놓으세요. 한 가지고 계신 지분의 한 반이라도. 물론 뭐 더 갖고 가겠다 하시면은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매도를 하시겠다 하시면은 그 정도 가격에서 이렇게 걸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2만원을 뚫고 쉽게 뚫는다면 뭐 25,000원, 그 다음 5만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혹은 시가총액으로 볼 수도 있어요. 2,500억 원, 5천억 원, 1조 원, 심리적인 어떤 저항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는데 자기가 투자한 금액, 그 금액이 너무 크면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겠죠, 그동안. 그렇게 스트레스를 주던 종목이 지금 250% 수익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파는 걱정, 약간 행복한 걱정이긴 한데 이것도 상당히 스트레스입니다. 처음에 수익률이 뭐 이것저것 다 해서 5억이 됐어. 5억이 됐는데 뭐 하루 사이에 4억 8천, 4억 9천, 다시 5억 2천 막 이렇게 움직여 버리면 사람 눈이 돌아요. 그 천만 원, <laughs> 1천만 원, 2천만 원 차이 때문에 사람 눈이 돕니다. 예.
여기서 한번 상한가 가면 1억 5천이 더 생기는데, 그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생각을 하시면 못 팔아요. 절대 못 팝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내 계좌 잔고 생각하지 마시고 메디포럼제약 가격, 그리고 시가총액, 그리고 가지고 있는 뉴스거리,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림을 한번 보세요. 보면서 이때 오면 딱 팔아야겠다. 자기 전에 한번 생각하고, 잠 깨고 나서 생각하고, 아침 9시에 한번 생각하고 매도를 그냥 걸어 놓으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정신 건강에 제일 좋은 방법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본 거예요. 제 나름의 제가 가지고 있는 방법입니다. 예. 약간 기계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메디포럼 제약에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지금 17,500원인데 이 새끼가 25,000원 얘기를 하네, 20,000원 얘기를 하네, 지금 사도 2,500원 수익이잖아 하고 들어오시는 분이 있다면 절대로 저를 팔로우하지 말아주시고 제 영상도 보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단순한 분들하고는 유튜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